이야, 저기 멀리 탑이 보이시죠? 보통 사찰에 있는 탑과는 사뭇 달라 보입니다. 모양은 물론이고 색깔도 화려하고 그 높이도 상당해 보이는데요. 탑의 이름은 윤회의 탑이라고 합니다. 탑의 오른쪽에는 청룡이 조성되어 있는데요. 윤회의 탑과 청룡상의 만남이라. 음, 예사롭지 않은데요. 자, 그렇다면 더 가까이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여러분, 인사가 늦습니다. 이곳은 경상남도 함안군 방어산 기슭에 자리 잡은 마애사라는 절입니다. 보시는 청룡상은 마애사 경내 대형바위에 조성한 것으로 길이가 삼십팔 미터, 폭 십육 미터, 장장 오 년에 걸쳐 조각 명장이 조각한 것이라고 합니다. 정말 대단한 노력의 산물입니다. 이곳에 오시면 청룡이 물고 있는 여의주의 두 손을 감싸고 원하는 소원을 간절히 기원하면 그 간절함이 전달되어 소원을 이룰 수 있게 해준다고 합니다. 벌써 많은 사람이 다녀가셨는지 여의주가 반질반질합니다. <laughs> 자, 그리고 청룡의 위쪽으로 올라가 윤회의 탑을 바라보면서 크게 한 바퀴를 돌면서 소원을 말하면 그 소원, 즉 꿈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오셔서 한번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잠깐만, 이점 용의 꼬리 부분에서 바라보는 탑의 모습이 제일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요삼잡이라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절에 가면 부처님을 상징하는 탑이 있는데요. 우요삼잡이란 부처님의 제자들이 법을 청할 때 부처님의 주위를 오른쪽으로 세 번 돌아서 존중함을 나타내는 일종의 예법입니다. 쉬운 말로 탑돌이라고 하면 이해가 되겠죠. 여러분이 어디를 가시든지 간에 절에 탑이 있다면 오른쪽으로 세 바퀴 이상을 도십시오. 여기에서도 물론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갖추면서 또 소원을 빌면서 탑돌이를 한다면 그야말로 일석이조가 되는 것입니다. 이곳 청룡상에는 국태민안과 호국의 의미를 담았고, 윤회의 탑은 유주이거나 무주인 고혼들의 안식과 극락왕생을 기원하는 의미를 담아 조성하였다고 합니다. 부디 청룡과 윤회의 탑을 통해 우리나라가 평안해지고 불자들은 모두 참회를 통해 또 업장을 소멸시키고 모두가 성불하였으면 하고 바라봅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